안녕하세요, 썬람쥐입니다. 오늘은 열대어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먼저 생각해야 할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열대어에 처음 입문하려고 하면 무엇을 먼저 생각하고 또 어떤 준비물이 필요할까요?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열대어를 처음 키우려고 생각하신다면 제일 먼저 어떤 어종을 키울지를 고민하셔야 합니다. 그 어종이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떤 환경을 좋아하며 또 키우고자 하는 어종의 궁합은 어떠한지 등등을 먼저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베타처럼 단독 생활을 하는 어종을 키울 건지, 테트라처럼 군집 생활을 하는 어종을 키울 건지, 구피처럼 번식이 잘 되는 어종을 키울 건지, 코리처럼 바닥에 떨어지는 것을 먹는 어종을 키울 건지, 테트라 같이 염분이 있는 곳에서만 번식하는 기수어인지 등등 키울 어종을 생각하시고 공부하셔야 합니다. 열대어를 처음 키우려고 생각하신다면 두 번째 생각해야 할 것은 어항의 환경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어항의 환경이라 하면 키우려고 하는 어종에 맞게 수초항에서 키워야 하는 어종인지, 흑사를 깔고 산호사를 넣어야 하는 어종인지, 고운 모래를 깔고 키워야 하는 어종인지, 그것도 아니면 깨끗하게 탱크어항에서 키워야 하는지 등 어종에 맞는 환경을 먼저 생각하시고 그 다음 본인이 좋아하는 환경 또한 생각하셔야 합니다. 나는 수초도 심고 돌도 꾸미고 해서 물속에서 살랑거리는 수초를 보고 싶어요 하는 분들은 수초 어항을 꾸미셔야 하고, 나는 물고기 번식이 주된 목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수초 어항보다는 탱크 어항이나 바닥재만 깐 어항이 좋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극명하게 갈리는 본인의 취향이기에 누구의 추천이 아닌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열대어를 처음 키우려고 생각하신다면 세 번째 생각해야 할 것은 어항의 사이즈입니다. 어항 사이즈의 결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항의 크기에 따라 여과기의 사이즈도 개수도 종류도 또 열대어를 키울 수 있는 숫자도 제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항의 사이즈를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대부분 처음 입문 시에는 정말 작은 어항, 그러니까 삼십 큐브나 그 이하를 선택하셔서 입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처음 입문하시는 거라 큰 어항은 관리도 쉽지 않고 나는 몇 마리 안 키울 건데 하고 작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은 열이면 일곱 여덟 분 어항에 중복 투자를 하게 됩니다. 어항에 중복 투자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어항이 작으면 작을수록 물관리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단순하게 작으면 물관리 쉬운 거 아니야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수조의 크기가 작고 물의 양이 작으면 그만큼 물의 변화가 쉽고 빨리 오염이 됩니다. 수조의 크기가 크면 그만큼 물이 많이 들어가고 물의 오염도 늦게 진행되며 물의 온도 변화도 큰 폭으로 변하지 않아 초보들에게는 물이 많아야 컨트롤하기에 쉽습니다. 다만 어항이 클수록 벽 청소라든지 환수라든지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번거롭고 힘이 드는 거는 사실이지만 열대어를 조금 더 건강하게 키우시려면 큰 게 유리합니다. 열대어를 처음 키우려고 생각하신다면 네 번째 생각해야 할 것은 바로 여과기의 종류입니다. 여과기의 종류는 물고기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지만 여과기의 종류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인은 바로 어항의 환경입니다. 먼저 수초어항이라면 무조건 외부 여과기가 좋습니다. 수초어항의 장점이라면 이쁜 수초들이 앞부터 뒤까지 키 순서대로 이쁘게 자라고 어항 안에 수초와 조경석 정도만 보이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스펀지 여과기를 넣었다고 하면 부피가 큰 스펀지 여과기가 이쁜 수초어항의 미관을 망치기도 하지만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레이아웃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니 외부 여과기가 가장 잘 어울리며 여의치 않다면 걸이식 여과기도 생각할 수 있지만 걸이식 여과기는 어항이 커지면 메인으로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작은 어항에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은 열대어만 키우는 탕어항 일대입니다. 열대어가 메인이 되는 어항이라면 사실 수초는 필요 없습니다. 열대어에 맞는 바닥재를 깔던지 그도 아니면 탱크항으로 해도 키우는 데는 문제가 없고 특히 번식과 관리 측면에서 수초항보다 훨씬 수월합니다. 이런 어항이라면 스펀지 여과기나 저면 여과기가 훨씬 좋습니다. 스펀지 여과기는 부피가 크긴 하지만 어차피 수초도 없고 물과 열대어만 있기에 공간의 여유도 미관상의 이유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어항 속에 큰 스펀지가 보기 싫다고 하시면 저면 여과기도 좋습니다만 추후 관리 측면을 생각하신다면 스펀지 여과기가 관리는 훨씬 쉽습니다. 자, 오늘은 열대어 입문하실 때 꼭 먼저 생각해야 하는 기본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물론 이외에도 더 많은 것을 생각해야 하긴 하지만 이 정도는 기본이니 미리 공부하시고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초항으로 계획하시는 분이 준비해야 할 것과 탕어항으로 계획하시는 분들이 준비해야 할 것과 세팅법에 대해 차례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단 한마디의 댓글이 저에게는 정말 힘이 나고 도움이 되니 꼭 댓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시리즈물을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물생활 하세요.